오늘의 엄마표 미술입니다. 오늘은 셀로판지를 이용해서 집에서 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색을 수업할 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빨강, 파랑, 노랑 셀로판지를 준비해 주시고 마분지와 가위, 연필, 풀, 그리고 동그란 물건을 준비해 주세요. 종이컵도 좋고 집에 있는 그릇 뚜껑이나 아니면 컴퍼스를 이용해도 좋아요. 일단 마분지 위에다가 안쪽도 그리고 바깥쪽도 그릴게요. 사실 이 간격은 중요하지 않고 안에 원이 크면 좋아요. 안에 원이 크면 더 많이 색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여섯 개를 그릴 거예요. 여섯 개를 그리고 이제 잘라줄게요. 가위는 엄마가 해주는 게 좋겠죠. 엄마랑 아이랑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엄마가 가위로 잘라주세요. 어차피 풀로 붙일 거라서 이렇게 잘라도 돼요. 안쪽도 잘라주세요. 도너츠 모양, 링 모양이 되도록 여섯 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. 여섯 개를 다 잘랐다면 뒷면에다가 풀을 발라줄게요. 풀을 발라주고 셀로판지를 붙여주세요. 이 위에다가 다시 풀을 바르고 나머지 한쪽을 붙여주세요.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주면 됩니다. 나머지 색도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.
짜잔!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완성되었어요. 그러면 우리 이제 놀아볼까요? 빨간색 세상입니다. 빨간색으로 바라보는 세상은 빨간 세상이에요. 그러면 빨간 거에는 뭐가 있을까요? 빨간 사과, 그리고 빨간 태양, 뭐 집에 있는 물건 중에도 찾아보세요. 눈앞에다가 대고, 친구들 눈앞에다가 대고, 어, 엄마가 빨간색으로 보여요. 어떤 사물들이 다시 더 빨간색으로 보이는지 빨간 세상을 경험해 보세요. 그 다음은 노란 세상입니다. 온 세상이 노랗게 변했어요. 노란 바나나도 있고요. 노란색 뭐가 있을까요? 노란 레몬. 그 다음에 파란 세상을 구경해 보세요. 물속 같기도 하죠? 물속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수영장 안 같기도 하고. 파란색은 뭐, 뭐가 떠올라요? 바다, 하늘, 파랑 세상입니다. 엄마가 파란색으로 보이죠? 아빠도 파란색으로 보이나요? 파란 세상. 그럼 이제 우리 색탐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빨강, 노랑 결혼하면 무슨 색 될까요? 빨강이랑 노랑이랑 합쳐보는 거예요. 햇빛에다 비치면 무슨 색 될까요? 주황색이에요. 주황색.
주황색 됐나요? 그 다음에 빨강, 파랑 결혼하면 무슨 색 될까요? 보라색이에요. 보란 세상, 보라색 세상이에요. 보라 세상. 그 다음에 노랑이랑 파랑이랑 결혼하면 짜잔! 초록 세상입니다. 초록. 여러분은 어떤 세상으로 바라보고 싶나요? 이렇게 눈 앞에다가 대고 어? 어떤 세상이? 그럼 파란색, 노란색 결혼했을 때 초록색이라고 했는데 노란색 빼볼까? 이렇게 겹쳐보기도 하고 색깔을 섞으면 어떤 색이 되는지 확인해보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. 파랑, 노랑, 요렇게. 그럼 중간에 초록이죠. 그 다음에 얘를 중간에 이렇게 세 개를 겹치면 여기 빨강이랑 파랑이랑 섞으면 보라색, 빨강이랑 노랑이랑 섞으면 주황색, 노랑이랑 파랑이랑 섞으면 초록색인데 세 가지 색을 다 섞으면 검정색이에요. 세 가지 색을 다 섞은 검정 세상은 어떻게 보일까요? 까맣게 보이나요? 여러분이 생각하는 검정색은 뭐가 있어요? 우주? 어때요? 이 셀로판지를 가지고 놀 수 있는 방법은 더 많은데요. 음, 이제는 유리창에다가 햇빛이 가득 들어오는 유리창에다가 셀로판지를 조각조각 잘라서 붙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. 여러 가지 색깔의 셀로판지를 붙여서 여러분만의 세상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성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. 조각조각 겹치고 합쳐서 그림을 그리는데 어, 물을 묻히고 스프레이로 물을 뿌리고 하거나 아니면 셀로판지를 물에 담궈 놓고 하면은 더 쉬울 거예요. 여러분이 어떻게 놀이했는지도 선생님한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셀로판지로 신호등 놀이도 할 수 있고 어, 안경처럼 써서 쓸 수도 있고 유리창에 붙이, 붙여서 할 수도 있어요. 정말 다양한 놀이가 되겠죠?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